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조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에임드바이오입니다. 자, 에임드바이오 금요일에 약 십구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좀 보여주면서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윗꼬리도 좀 달아줬는데 이게 장 초반부터 좀 좋은 흐름, 큰 흐름이 좀 나와준 상황이었습니다. 자, 큰 폭의 상승을 이렇게 보여주게 되면서 우리 주주님들 막상 여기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이 고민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에임드바이오 지금 어떤 식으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건지, 지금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게 어떤 건지까지도 설명을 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월요일부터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까지 명확하게 좀 잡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임드바이오가 사실 이십 퍼센트 넘게도 상승이 나오고, 자, 윗꼬리까지 달아줬단 말이에요. 이 장대 양봉, 이 거래량이 사실 첫째 날, 둘째 날, 이 셋째 날보다도 더 크게 나온 날이 이날이었습니다. 금요일. 거기다 이 윗꼬리 달린 의미가 뭘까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세력들이 나간 부분이 아닙니다. 이 윗꼬리에서 매물을 소화를 다 시켜준 다음에 이 주가 조정 만들면서 이 개인들의 수익 실현 그리고 이 차익 실현에 대해서 물량을 받아먹었다는 얘기예요. 자, 신고가 터졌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래 대금 자체가 엄청나게 들어왔다는 거, 이거 다 장악한 캔들이 나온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역대급 거래가 터졌다. 에임드바이오가 왜 이런 수급이 또 몰렸어요? 지금 ADC 유망주로 부각을 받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 삼성바이오까지도 공공 개발하면서 지금 이게 시너지가 날 수 있다. 그러니까 상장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미 삼조 원대 기술 이전에 대한 계약을 체결한 기업입니다. 제 채널 통해서 계속 보셨던 분들은 다 아셨겠지만, 그리고 금요일에는 사실 뉴욕 증시, 이 미국 시장이 좀 크게 빠졌어요. 나스닥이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 이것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자, 거기 관련된 에이아이 또 전력 관련된, 어, 원전 쪽 관련된 부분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렇게 되면은 월요일이죠. 이 월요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 국내 시장이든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좀 빠지게 되면서 시작을 좀 보여줄 텐데, 대부분 종목들이 이 갭하락까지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에임드바이오 갭하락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가 정말 중요하겠죠. 시장에 따라서 뭐 빠질 수 있겠어요, 결국. 근데 반도체 그리고 전력 그리고 원전 쪽은 좀 많이 빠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쪽 테마가 지금 이 미국 증시에 대해서 하락을 견인한 상태였으니까, 반면에 에이아이랑 연관이 좀 없는 이 부분, 이 관련된 섹터들, 바이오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세마, 여러 테마들이 있잖아요. 이런 테마들 쪽에서는 반도체에서 오히려 돈이 이쪽으로 수급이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시장의 관심을 다른 섹터에 대해서는 더 크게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특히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이오 쪽에서도 신규 상장주고 금요일날 거래 대금까지 크게 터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럼 장 초반에 이제 내일 조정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조정이 뭐가 될까요? 이거 기회가 될 거예요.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전에도 그랬어요. 장 초반에 뺀 다음에 올렸죠. 자, 여기도 뺀 다음에 올렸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뺀 다음에 올렸고, 자, 금요일 같은 경우도 뺀 다음에 다시 올리고 또 올렸단 말이에요. 굉장히 여러 차례 제가 이런 분석까지도 해드렸었는데 이 기업에 대해서 설명도 많이 드렸잖아요. 자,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는 삼성 서울병원과도 엮여 있다. 이 신경외과 남도현 교수가 이제 병원에서 이 수행한 결과들 바탕으로 해서 이 스핀오프로 분리 독립을 한 겁니다. 왜 이 관련돼서 이 베링거 인겔하임 이 미국에 대해서 헤이븐 이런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과 기술 이전을 체결을 했다. 상장 전부터 이미 ADC 관련돼서 새롭게 떠오르는 기업이고 부각되는 기업이라고 시장에서 눈길을 받고 있었단 말이죠. 거기다 이 라이프 사이언스라는 펀드에 대해서 투자를 받았는데 이 라이프 사이언스가 누가 있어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 바이오, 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자, 에피스 홀딩스, 그리고 이 삼성물산까지 삼성 쪽에서 펀드가 투자가 됐는데 이게 아무나 투자한 기업이 아니고 국내에서는 에임드 바이오가 유일하게 투자가 됐습니다. 그만큼 ADC 관련해서 향후 떠오를 수 있는 이런 가치까지 있다. 기술력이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 주요 매출을 봤을 때는 이제 기술 이전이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됩니다. 나머지는 이 공동 연구에 따라 어, 나온 건데 이게 지금 임상 중인 신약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기술력 자체들, 이 추가적인 기술 이전에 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삼성 쪽이랑 깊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 애초에 이런 부분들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협력을 하면서 에피스홀딩스랑도 협력하면서 추가적으로 부각될 수밖에 없다. 삼성에 대한 이런 재료들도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되겠죠. 어찌됐든 자, 월요일에 갭하락 출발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시장에 조정이 좀 나온다고 하면은 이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 신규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었고 변동성이 그랬죠. 굉장히 큰 상황이죠. 이 변동성 우리가 잘 이용을 해야 되고 여기 월요일부터는 뭘 해야 되겠어요? 준비는 해야 된다. 에임드바이오 제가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랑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같이 끌고 가고 있는, 대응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제가 여기서 타점 그냥 가격으로 헷갈리지 않게 원으로 잡아 드릴 거예요. 어디서 여러분들 신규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까지도 이런 타점 그리고 어디까지 끌고 가서 에임드바이오 매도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까지도 같이 잡아 드릴 건데, 자, 정확한 가격으로 잡아 드릴 겁니다. 자, 타점에 대한 부분이 좀 고민되신다, 혹은 에임드바이오 관련돼서 조금 더 정확한 분석까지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런 재료들, 일정들까지 놓치고 싶지 않다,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에임드바이오의 에임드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관련돼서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으니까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 편하게 요청을 해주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앞으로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 당장 내일 월요일부터의 대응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릴 거고, 앞으로 매수 매도 관련해서는 걱정하지 않게끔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성 혹시 나오더라도 우리는 기준 세워서 흔들리지 않고 이 변동성 오히려 이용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에임드바이오 제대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에임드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자, 문자는 안 보내셔갖고 당장 내일부터 제대로 대응해야 되는 이 구간, 이 타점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기회 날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종목하고 이 문의주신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서조 타점 알림, 종목명 디앤디 파마텍, 매수가 얼마, 총 비중, 일 차 매도가 얼마까지, 이 매집을 위해서 매도 얼마까지 제가 브리핑 드렸고, 지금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단체 문자로 지금 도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고, 최근에 디앤디 파마텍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렸죠. 자, 아직 단톡방, 단톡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이나 이 종목 대응 아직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알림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종목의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등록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통번호 보이시죠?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명마다 그룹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그리고 매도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오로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단톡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희망은 원하시는 분들만 이 단타 종목 기획을 지금 다시 하고자 자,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이 매수 잡으실 때, 그리고 어디에요? 이 매도 잡으실 때잖아요. 이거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진 않은지 이런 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같이 잡아드렸던 이 내용 같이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일부 종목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궁금하시는데 수익률 사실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잘 나올 때도 사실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자, 일부 지금 종목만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사실 무분별하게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유가 일정 그리고 이 스케줄, 이런 명확하지 않은 종목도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듯이 종목명, 추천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에 왜 상승하고 있는지 이 데이터 그리고 추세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까지 설명되어 있는 거 추가로 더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상승 요인까지 제가 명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자료들 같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삼삼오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 당일 단타인 경우는 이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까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 딱 맞춰서 여기까지만 매도가 먹고 나오는 건데, 이게 이 스케줄 이 스케줄 매매에 대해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 좋고 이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현재 지금 이 기업들 이 일정 스케줄까지 보면서 이 재료 모멘텀까지 보면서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